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대유부녀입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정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 지금 여자친구가 있는 남자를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오랫동안 만난 여자친구이죠. 그 남자는 무뚝뚝하고 재미없는 제 남편과 다르게 항상 다정하고 따뜻하게 저를 대해줬고 아낌없이 사랑한다고 말해줬으며 또 영원히 곁에 있겠다고 하면서 저의 몸과 마음까지 모든 걸 가져갔습니다. 저는 그런 그 남자에게 마법처럼 빠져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래된 친구지만 호감을 느낄 만큼 괜찮은 남자인 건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이 저희 집 근처로 이사를 오게 되면서 같이 밥도 먹고 술도 먹으면서 예전보다 더 가깝게 지내기 시작했죠. 그날 저는 술이 많이 취한 상태였고 아침이 밝으면 후회할 걸 뻔히 알면서도 그와 함께하는 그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다는 생각만 했네요. 친구에겐 조금 미안한 마음이 들었지만 제 마음 안에서는 이미 야릇한 열정이 꿈틀거림을 느꼈습니다. 아주 잠깐 이성이 돌아와 그를 밀어내고는 잠시만 진정하라며 달래도 봤지만 그날은 쉽지 않았습니다. 침대에 누워 한 시간, 두 시간 진지한 얘기도 했습니다. 친구에 대한 죄책감, 남편에 대한 미안함에 대한 이야기들과 우리가 이러면 안 될 것 같다는 이야기를 했죠. 그렇게 제가 멈췄다면 조용히 지나갈 수 있었겠지만 저 역시 그 사람이 싫지 않았기에 상황은 돌이킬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의 손이 저에게로 와닿았을 때 저는 이미 제정신이 아니었고 깊은 수렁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와 함께하는 시간은 마치 한 시간이 십 분처럼 짧게만 느껴졌습니다. 매번 그런 감정에 휩싸이는 제 자신이 그저 신기할 뿐이었습니다. 그 짜릿한 느낌을 뭐라고 표현해야 좋을지 모르겠지만 저의 머릿속이 텅 빈 듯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을 정도의 행복한 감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자꾸 그 사람이 보고 싶어졌어요. 그렇게 시작된 우리의 야릇한 비밀관계는 아주 오랫동안 지속됐습니다. 저는 그에게 모든 걸 허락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알고 있었지만 저만 영원히 사랑하겠다는 그 사람의 말을 철석같이 믿고 그에게 모든 걸 내주기만 했습니다. 근데 불과 몇 개월 만에 저희 둘은 제 친구이기도 한 그의 여자친구에게 발각이 되었고 제 남편도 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하지만 어떻게든 사건을 축소시키기 위해 지난 관계가 아니라고 서로 말을 맞추었습니다. 저의 배우자도 그 친구의 여자친구도 단지 정신적인 바람이었다고 생각하고 살면서 한 번쯤 할 수 있는 실수라고 생각한다며 용서했고 그 위기의 찰나를 계기로 저희는 둘 다 본래의 위치로 돌아갔습니다. 그 남자는 저에게 연락을 끊었지만 저는 이미 그 없이는 살 수가 없게 되어서 헤어지지 말자고 매달렸고 결국 저희는 우여곡절 끝에 다시 만남을 이어가게 됐습니다. 저희가 바람을 피우고 있다는 게 발각된 이후로 사 개월 정도가 흘렀는데 아직도 저희는 몰래 만나고 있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전보다 훨씬 더 조심스럽게 만남을 이어가고 있어요. 우리는 만나면 뜨거운 시간만 갖는 게 아니라 예쁜 데이트도 하고 돌아오는 일이 더 많습니다. 하지만 그는 더 이상 저에게 사랑한다고 말해주지는 않고 보고 싶다고 말해주지도 않습니다. 만나려는 노력은 계속했지만 예전처럼 적극적이지 않습니다. 엄청난 애정 공세를 했던 예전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버티고 버티다 너무 외롭고 힘들어서 왜 예전과 다르게 그렇게 태도가 달라졌냐고 따져보았습니다. 발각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하루 종일 제 생각인 날들이 너무나 많았다고 합니다. 지금도 역시 만나면 기분 좋고 만나지 못하고 있을 때 생각나는 건 여전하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서로의 관계에 대해 너무나도 두렵고 복잡한 생각이 머릿속에서 끊이지 않고 어쩌면 모든 걸 다 잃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불안한 감정이 요동쳐서 예전처럼 별 생각 없이 좋아하는 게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우리 사이를 들킨 후로 많은 게 엉켜버렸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사실 이 사람의 말이 전부 당연한 말이기에 저도 이해를 하려고 노력합니다. 결국 그는 저보다 자신의 여자친구를 훨씬 사랑한다는 것이고 마냥 이십 대처럼 연애하듯이 낭만만 가지고 저를 좋아하다가도 그게 제가 결혼한 여자이기 때문에 불륜이라는 엄청난 일이란 현실을 마주했을 때 비로소 무언가를 깨닫게 되면서 머리가 복잡해지고 이제야 실감이 나게 되고 두려워진 거겠지. 그러나 저는 시작할 때부터 이 일이 얼마나 엄청난 일인지 충분히 인지한 상태에서 제 모든 것을 다 버리고 그에게 저의 모든 것을 준 것입니다. 근데 그는 바람이고 저는 사랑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그를 만나기 전에 제 모습은 제게 남아있지 않습니다. 게다가 저는 남편을 더 이상 사랑하지도 않습니다. 남편은 저를 무척 사랑하기에 매일매일 저를 껴안고 아껴주며 사랑해주지만 저는 이미 남편을 소중히 여기지도 사랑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남편의 모든 행동들이 귀찮게 느껴질 뿐이죠. 취미 생활을 해보고 일에 매진해봐도 그 순간일 뿐이고 가슴 속에는 그가 떠오르고 뜨겁게 차올라 하루에도 몇 번이나 비명을 지릅니다. 하루하루가 그저 지옥이 따로 없습니다. 그가 없는 시간은 빈 껍데기처럼 의미가 없고 고통스럽습니다. 그 사람과 매일 함께하고 싶습니다. 그 남자가 자신의 여자친구와 함께 있는 시간 동안 저는 무척이나 괴롭고 언젠간 그 남자가 그녀와 결혼할 거라는 생각이 저를 미치게 합니다. 배우자가 있음에도 다른 누군가를 사랑한 대가를 이렇게 치르고 있는 걸까요?
사랑하면 안 되는 누군가를 사랑한 죄로 끔찍한 감정적 고통을 치르고 있습니다. 무엇이 답인지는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만 정신 차리고 멈춰야 하는 게 맞는 거라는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스리고 다잡아 더 이상 그를 만나지도 않고 그리워하지도 않는 게 옳은 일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기엔 저는 너무 멀리 와버렸습니다. 그에게 소리치고 싶습니다. 지금부터 어떡할 거냐고, 대체 이런 나를 어떻게 할 거냐고요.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려고 유부녀인 나를 가졌고 나를 안았고 사랑한다 했냐고요. 지금은 너무나도 비참한 기분입니다. 저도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면서 생각을 합니다. 이게 나쁜 건 알지만 남편과는 이십 대부터 만나기 시작했으니 너무 일찍선으로 남편을 만났고 아무것도 모르던 어린 저는 그렇게 운명에 끌리듯이 결혼을 한 거라고요. 무뚝뚝한 남편과 아무런 의미 없이 흘러가는 관계에서 그와의 달콤한 연애는 저에게 행복과 고통을 주었지만 활력을 준 것은 분명하니까요. 별 생각 없이 살다 하루는 드라마를 보는데 영화관에서 연인이 다정하게 영화 보는 장면이 나오더군요. 결혼한 지 벌써 몇 년이 되었는데 결혼하기 전에는 그렇게 자주 가던 영화관에 가본 지도 언제였는지 까마득하고 거울을 보면 날씬한 몸매도 이제는 약간 살이 붙은 것도 같고 이제 다 늙은 아줌마가 되어버린 것 같아서 서글퍼집니다. 너무 일찍 결혼했다는 것을 핑계 삼고 싶진 않지만 그 남자는 우울한 일상의 에너지 같은 존재가 되어주었습니다. 도덕적 죄를 짊어졌다는 것도 맞습니다. 그런데도 왜 놓지 못하냐면 제 마지막 사랑과 그 관계를 놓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남편 외에 다른 남자를 사랑하는 게 왜 안 되냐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왜 반드시 한 명의 사람만 좋아해야 할까? 두 명을 사랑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요. 물론 그 남자와 결혼해서 끝까지 간다는 생각은 없습니다. 그냥 지금은 헤어지고 싶은 마음이 없는 것뿐이죠. 헤어지기 싫어서 미쳐버릴 것 같아요. 지금 저의 상황을 잘 아는 가까운 지인은 갈등을 해봐야 쉽게 헤어지지도 못할 거면서 남편에게 먼저 헤어지자는 말은 꺼내지는 말라고 하더군요. 근데 사실 전 그런 용기조차 없는 약한 여자입니다. 내 모든 것을 가져간 그는 저에 대한 사랑만 있을 뿐 그 여자친구와 헤어지고 저랑 함께할 용기는 없는 거죠. 그는 가난하니까요. 근데 그런 그 모습까지도 사랑하는 저는 정말 미친 걸까요? 남편은 무뚝뚝하고 일만 알던 사람인데 우리 관계가 들킨 후로 많이 변했습니다. 집에도 일찍 들어오고 말수도 많이 늘어서 항상 저에게 많은 이야기를 하려고 노력합니다.
잠잘 때에도 저를 꼭 안고 자고 스킨십 등 다정해지려 노력하고 있는 중이죠. 그런데 이제는 그런 것도 다 흥미가 없고 아무런 의미 없는 행동들이라고 느껴집니다. 이혼이 고민스러운 이유는 당연히 아이 때문입니다. 아무리 사랑한데도 내 아이는 그 이가 받아주지 않을 테고 그게 현실인 걸 저도 잘 아니까요. 제 아이를 그래도 가장 사랑합니다. 정신 차리라는 욕은 이미 저 스스로 너무나도 많이 하루에 몇 번이나 하고 있습니다. 노력하다 보면 언젠가 우리는 자연적으로 헤어지고 그가 생각나지 않고 그립지 않을 날이 오기나 할지, 다시 내 남편을 사랑할 수 있을지, 많은 생각 끝에 어떤 쪽으로든 아이에게 소홀해지고 싶지 않다는 원칙만을 간직한 채 정답이 없는 결정을 내리게 되긴 하겠지만 제 머릿속은 이미 하얗게 갈 길을 잃은 것만 같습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읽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